우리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십니다. 그러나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베푸십니다. 사람은 하나님이 지으신 만물 중에 으뜸이요 창조의 면류관입니다. 그러나 사람의 자리는 피조물로서 하나님께 지음받은 사랑과 은혜를 누리는 삶의 자리, 청지기 자리에서 영생복락을 누리는 것입니다. 사람은 이 세상 모든 만물을 다스리며 하나님께만 감사와 찬양과 존귀와 영광을 돌리는 자리가 선한 자리, 복된 자리입니다. 사람은 어리석어서 그 자리를 지키지 못하고 떠났지만 하나님은 사랑으로 다시 찾아오시면서 우리를 낮추시어 겸손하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사랑을 누릴 수 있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일상 삶 가운데서 어려운 시련과 고통을 견딜 때에 하나님의 사랑 은혜를 믿고 참고 인내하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러므로 야고보서 1장에 보면 우리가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을 당할 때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고 그랬습니다. 그 이유는 그게 바로 믿음의 시련의 과정이고 그 시련의 과정을 견디어낸 사람들에게서 인내가 나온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인내를 온전히 이루게 되면 구비하여 하나님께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사람으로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사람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가장 좋은 은사, 온전한 선물을 주시기를 기뻐하십니다. 그 사랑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자리가 겸손한 자리입니다. 예수의 그리스도는 말씀 하나님이십니다. 그 말씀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인자가 이 땅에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고 오히려 섬기다가 마지막에는 자신의 몸을 제물로 주러 왔다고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본체시지만 하나님과 동등된 자리에 머물러 계시지 아니하고 스스로 자기를 낮추고 비워서 종형체를 가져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습니다. 자기를 낮추고 죽기까지 복종했는데 십자가에 죽으셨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하늘 땅, 땅 아래 모든 생명들 중에 가장 뛰어난 이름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자들로 하여금 무릎을 꿇어 예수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습니다. 가장 낮은 곳에 오셔서 대속제물로 속량의 핏값을 치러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해 주신 예수의 그리스도를 가장 높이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시대에 살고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스스로 예수님 안에서 가장 낮은 곳에 내려가야 됩니다. 육체로 눈에 보이는 걸 가지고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세상 걸 자랑하며 자기를 높이려고 하는 유혹을 받아서는 안 됩니다. 육체를 따라서 땅에 속한 눈에 보이는 것을 위해 달려가게 되면 사탄의 미혹을 받아서 사탄의 지배를 받는 삶이 됩니다. 이제 우리는 가장 낮은 곳에 오셔서 십자가와 부활의 진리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예수의 그리스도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스스로 낮아지고 겸손한 자리에서 하나님이 주시려고 하는 그 놀라운 사랑과 은혜, 그 복을 누려야 됩니다. 영생 복락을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 권세로 하나님의 나라에 사는 기쁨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는 낮추시어 복주실 하나님의 모든 명령에 순종하는 삶인가 라는 주제로 말씀을 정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삶의 고난의 길에서 우리 사람들을 낮추십니다. 그 낮추심의 뜻은 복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는 영원히 변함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그 뜻 말씀 진리 안에서 우리 예수님 안에서 스스로 자기를 낮추는 자들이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높아지게 됩니다. 섬기는 자, 종된 자가 높아지게 됩니다. 높여주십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의 바로의 억압에서 강한 펜팔을 통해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홍해를 건너게 하고 그리고 광야에서 만나를 내려서 먹게 했습니다. 매일매일 일용할 양식을 거두게 했습니다. 그렇게 하신 이유는 그들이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 명령으로 일용할 양식을 거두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즉 하나님 만나를 내려주시는 것은 일용할 양식을 주신 겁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 은혜로 살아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력으로는 살아갈 수 없는 것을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는 삶을 통해서 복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영이요 생명을 얻게 합니다. 예수님께서 살리는 건 영이고 육은 무익하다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너에게 이르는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은 살려주는 영, 생명을 주시는 영입니다. 아담은 산영이었는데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죽은 영이 되었습니다. 전 인류는 허물과 죄로 죽어 있었던 겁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이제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의를 가지고 오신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가 살아나고 일으킴받고 하늘에 올라가서 하나님과 함께 임마누엘로 영생복락 누리는 생명이 되게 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가 마음을 창조하신 분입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습니다. 이 생명이 사람들에게 빛으로 왔습니다. 이 생명의 빛을 영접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 권세를 받고 영생복락을 얻어 누리게 됩니다. 살려주신 영으로 말미암아 죽었던 영이 살아난 이제 새 생명 얻은 삶으로 그리스도 몸의 지체가 되어 순종과 복종, 예와 아멘의 삶을 살면서 새 생명 능력 가지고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어야 됩니다. 이런 삶이 이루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과 영원히 영생복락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것은 하나님 명령을 따라 그 말씀대로 사는 겁니다. 하나님 명령 말씀이 영의 양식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명령이 예와 아멘으로 순종하게 되면 영원히 영생복락을 누리는 겁니다. 이제 아담 안에서 이 은혜를 잃어버렸지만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 다시 우리는 예와 아멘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으로 다시 영생복락 누릴 수 있는 구원의 복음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명령하심이 영이요 생명입니다. 지금 하나님 명령은 예수님 안에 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들, 곧 그 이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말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하는 게 영생입니다. 하나님 말씀의 순종함이 영생복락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들을 낮추신 이유는 말씀이 생명임을 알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매일 아침에 나아가서 만나를 거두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루 분량만 거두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더 많이 거둬도 쓸모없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력으로 광야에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매일매일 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누려야 됩니다. 만나를 거두어야 살아가게 했습니다. 그 이유는 사람이 떡으로만 만나로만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 입에 선포된 말씀으로 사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함인 겁니다. 즉 마음을 낮추는 겁니다. 우리 사람은 피조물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의 은혜 안에서만 살아갈 수 있다는 걸 깨닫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해서 낮추시는 것이 바로 우리를 사랑하신 것이고 복을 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 명령에 순종해서 낮아지게 되면 하나님의 절대주권을 믿고 우리가 하나님 피조물됨을 우리 으뜸으로 지음받은 사랑의 대상임을 깨닫고 감사함으로 순종하게 되면 이게 영생복락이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생복락을 누리는 유일한 길은 자기를 낮추고 하나님 명령 말씀에 예와 아멘으로 순종하는 일밖에는 없습니다. 스스로 가장 낮아지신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영생복락을 은혜로 선물로 누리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를 낮추시어 복주실 하나님 모든 명령에 순종하는 예와 아멘의 삶인가를 생각해야 됩니다. 신명기 8장 2절 이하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주리게 하시며 만나를 먹이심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줄 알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하신 그의 백성들을 애굽의 종되었던 삶에서 강한 편파를 통해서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40년 동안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들에게 광야의 삶을 통해서 낮추시고 시험하시고 그리고 그 마음이 어떠한지 하나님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고 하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낮추신 이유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줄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고 그랬습니다. 매일 매일같이 하루분의 양식을 거둡니다. 더 걷어도 썩어버립니다. 안식일 이전 날은 이틀분을 걷습니다. 왜냐하면 안식일은 안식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나 그 만나가 썩지를 않습니다. 변하지 않습니다. 이것을 자기 스스로 생각해서 안식일 전날도 하루분만 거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언제까지 내 명령 말씀을 순종하지 않을 것이냐고 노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말씀 명령을 듣고 순종하여 스스로 낮아짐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복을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합니다. 하나님께 나간 자는 하나님이 살아계신 창조주 하나님 절대 주권자인 걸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를 향하여 말씀에 순종하고 나와는 모든 사람들에게 영생복락을 주실 수 있는 분인 걸 믿어야 됩니다. 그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합니다. 육체로 땅에 속하여 눈에 보이는 것만을 위해 살게 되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게 아니라 사탄의 미혹을 받아 믿음이 파손되고 사탄의 종살이함으로 영원히 하나님의 진노와 멸망의 대상이 됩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이여, 우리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는 스스로 낮아지셔서 가장 낮은 곳에서 예수님과 연합한 한 영이 되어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생복락 누리는 복된 삶이 되어야 됩니다. 신명기 8장 4절 이하입니다. 이 40년 동안에 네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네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 마음에 생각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40년 동안 광야의 길을 걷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했다고 그랬습니다.
그들이 발이 부르트지 아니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람들이 자기 자녀를 때에 따라 징계합니다. 그와 같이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징계하심을 우리가 마음으로 깨달아 알아야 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들을 낮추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낮추셔서 그의 명령을 지키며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영생복락을 누리는 복된 삶이 되기를 원하신다는 말씀이 됩니다. 신명기 8장 13절 이하입니다. 네 소와 양이 번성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하나님이 너를 인도하여 그 광야를 지날 때 반석의 물과 만나를 먹이심은 너를 낮추시고 시험하심은 마침내 네게 말씀 안에서 복을 주려 하심이라. 그러나 너희 마음에 내 손의 힘으로 얻었다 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조의 목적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사랑의 은혜를 누릴 수 있게 사람에게 말씀 안에서 하늘의 신령한 복을 내려주시는 것이었습니다. 사람은 창조의 면류관입니다. 만물이 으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으로 영생복락을 누릴 수 있는 복을 주셨습니다. 육체로 땅의 소유를 쫓아가는 삶은 보이는 것을 향하는 마음이기 때문에 욕심입니다. 이게 교만한 마음입니다. 하나님 없이 은혜 없이 스스로 뭔가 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은 다 교만한 겁니다. 이 교만은 사탄의 미혹을 받고 믿음이 파손된 죄로 사탄의 종살이하는 삶이 됩니다. 하나님은 고난의 삶에서 복을 내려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겸손한 삶으로 복받기를 원하십니다. 신명기 8장 19절 이하입니다. 네 하나님을 기억하라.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멸망할 것이니 이는 너희 하나님의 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기억해야 됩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떠나 살아갈 수 없는 생명입니다. 우리가 살며 기도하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천지간의 절대주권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생명이 살 수 있는 길은 오직 하나님 명령 말씀에 순종하는 것밖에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으로 그 형상을 따라 모양대로 지으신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것을 다스리며 누릴 수 있는 복을 주신 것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다시 살려주시는 이유는 육체로 땅에 속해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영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영적인 삶을 통해서 이제 예수님과 하늘에 올라가 있는 생명을 통하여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하며 영광을 돌리며 육체를 다스리며 세상을 다스리며 사탄을 다스리며 승리하여 하나님의 영원한 영생 복락을 누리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랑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이 세상에서 많은 우상들을 만들게 되고 그를 섬기게 되고 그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으로 심판과 멸망을 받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를 낮추시는 것은 복을 주시기 위한 겁니다. 하나님 모든 명령에 순종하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기 원하시는 그 영원한 복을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단 한 사람도 멸망에 이르기를 원하지 않고 모든 사람이 돌아와 예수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영원히 영생 복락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이 세상 신, 거짓의 아비, 살인자, 미혹의 영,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사탄은 지금도 우리를 미혹하여 죽이려고 달려오고 있습니다. 그가 미혹하는 것이 바로 육체로 살게 하는 겁니다. 눈에 보이는 세상 것으로 썩어질 것으로 살게 하는 겁니다. 허망하게 일생을 마치고 영원히 멸망하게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이여, 육체로 땅에 속하여 사탄의 종이 되어 살다가 멸망에 이르지 말고 이제 마음을 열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 권세 가지고 천국의 기쁨을 가지고 살면서 하나님께 감사, 찬양, 영광을 돌림으로 영원히 영생복락 누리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이런 삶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신명기 30장 15절 이하입니다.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곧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여 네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하며 그리하면 네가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요 또 네 하나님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임이라. 그러나 그 명령을 떠나 다른 신을 섬기면 멸망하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 절대 주권이 계십니다. 그의 말씀대로 모든 것이 존재할 수가 있습니다. 생명과 사망 모두가 다 하나님 말씀에 속합니다. 신령한 복과 저주 역시 하나님의 뜻에 속한 겁니다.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는 사람들은 영생을 얻습니다. 신령한 복을 누리게 됩니다. 하늘의 복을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 명령 그 말씀에 불순종하게 되면 저주를 받고 영원히 사망에 떨어지게 됩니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사망과 저주를 받게 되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영생복락을 누릴 수가 있게 됩니다. 하나님은 유일하신 창조주이시니 그 명령대로 순종하면 영생과 복을 영원히 받아 누릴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 5장 17절 이하입니다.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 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 노릇하리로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 율법이 들어온 것은 정죄함으로 모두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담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습니다. 그 한 사람을 통하여서 사망이 모든 사람들에게 왕노릇 했습니다. 단 한 사람도 죄와 사망, 저주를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자력으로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났습니다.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를 가져오신 예수의 그리스도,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생명 안에서 다시 왕노릇 할 수 있는 은혜를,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런즉 한 범죄 아담을 통하여 많은 사람이 정죄 이른 것 같이 십자가를 통해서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은 그리스도의 사랑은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영생에 이르게 합니다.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한 사람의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들이 의인이 되어 사랑의 은혜로 영원히 영생복락을 누리게 됩니다. 율법이 이 세상에 들어온 것은 정죄하고 모든 사람을 사망의 심판 아래 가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의 그리스도는 사망 권세 깨뜨리시고 무덤을 여시고 허물과 죄로 죽어있던 모든 사람들을 생명의 성령의 법을 가지고 오셔서 해방시켜 줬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영생에 이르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이여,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아 누리지 못하게 되면 우리는 심판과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에 하나님의 사랑을 믿지 못하고 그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거절하고 영접하지 아니하게 되면 차라리 이 땅에 안 태어난 것만 보다는 유다와 같이 생을 마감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단 한 사람도 심판과 멸망에 떨어지기를 원치 않습니다. 회개하고 돌이켜서 예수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결코 정죄, 심판, 멸망, 저주가 없이 영원히 영생복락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이여, 이제 마음을 열어 예수님을 영접하고 나를 살려주신 내 생명이신 그리스도 십자가 부활의 진리 복음 안에서 새 생명 얻은 살아난 귀한 생명으로 이제는 육체를 다스리고 세상을 다스리고 사탄을 다스리고 승리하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됩니다. 하나님께 순종하지도 않고 순종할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합니다.
그러므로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멸망입니다. 진노의 대상 심판과 멸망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의를 가지고 오셔서 십자가에서 우리 죄 사망 저주 다 걷어가시고 부활의 의를 입혀 새 생명 얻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명 능력으로 살아가며 예수님 안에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 돌리는 모든 사람들은 영원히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생복락을 누리게 됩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이여, 이 죄 많은 슬픔과 고통이 많은 이 삶의 여정 가운데서 이제 우리는 마음을 열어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의 대상이 되어 예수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영원히 영생복락 누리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이 복음의 진리를, 하나님의 나라 그 영광을 자랑하며 증언하며 사는 복된 삶이 되어야 됩니다. 이제 하나님의 자녀 권세 가지고 하늘에 속한 자로서 이 진리와 복음을 자랑하며 증언하며 사는 복된 삶이 이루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